제가 저는 미처 몰랐는데 기사를 보니까 이제 타이틀롤을 맡으실 때마다 그동안 불패였다, 흥행 불패였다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. 좀 이번 역할, 이번 작품 타이틀롤로서의 부담, 뭐 또 혹은 그런 좋은 기록을 이어가, 이어가야 한다는 대한, 부, 대한 부담, 이 부분에 대해 중점을 두고 한 말씀 부탁드리고요. 고맙습니다.
아, 네. 저도 그 기사를 봤어요, 며칠 전에. 어, 네, 맥스무비 기자님 써주셨나요? 뭐 그랬던 것 같은데, 어, 그래, 아, 그렇게 보실 수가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, 왜 그 생각이 들었냐면 저는 작품을 선택할 때 그 생각은 막 그렇게 저한테 큰, 그게 제가 타이틀롤이라서 어, 뭐 그게 그렇게 큰 비중이 를 차지하진 않, 않아요. 그래서 크게 느껴지진 않았는데 뭐 그렇게 보실 수는 있겠구나 싶었고, 어, 다른 의미에서는 어, 이거는 내 영화다라는 생각은 많이 했었어요. 그 어떤 의미냐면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까 감독님께서 흔쾌히라고 하셨을 때 제가 농담으로 흔쾌히요 했던 이유가, 사실은 이 작품을 한 육, 칠 년 전에 처음 거절을 한번 했었던 작품인데, 그때 용, 용필름의 임승용 대표님께서 대본을 주셨었고 하고 싶다고 말씀을 드렸다가 번복을 했던 작품이었어요. 그때는 제가 저, 뭔가, 뭔가 고, 공감이 안 되는 부분이 있어서 감히 제가 뭐라고 거절을 했었는데, 이게 거절을 해놓고 왜 저 좋은 작품에 안 들어가지, 왜 제작에 안 들어가지, 다른 배우를 찾아서라도 할 텐데 아마 되게 좋은데 하고 오지, 오지랖을 부리고 있었죠, 몇 년 동안. 솔직히 어떻게 보면 후회했죠, 거절한 거를. 어, 근데 이제 한 육, 칠 년이 지나고 제가 재벌집 막내 아들이라는 드라마를 촬영을 하고 있을 때 저에게 다시 이 대본이 들어왔을 때 이거는 인연이다. 뭐 타이틀로를 떠나서 그거는 별로 관심이 없었고 이건 내 영화다, 내 거다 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었죠. 그래서 이 영화의 아이피가 넷플릭스에 있는지 용필름에 있는지 그거 제가 잘 모르겠는데, 어, 개인적으로 정서적으로는 이 영화는 내 영화다라는 생각은 굉장히 했었죠. 예, 이, 뭔가 인연이, 인연인가 보다.
와,
예, 예.
이 년 정도가 아니라 감독님 운명이 아닌가 싶은데.